정한 게 없어서 우선 저는 또 커피 마시러 미스트로 왔는데, 이제 차차 생각해봐야 될것 같아요. 뭘 해야 될지 오늘은 날씨도 너무 후덥지근하고, 아, 어제 날씨가 이랬어야 되는데, 하필 오늘... 어, 여보세요? 제가 더 바람이 싫어가지고 선풍기를 껐는데 아저씨가 다시 켜주셨어. 과잉친절. 주말로한 주말루안, 비치? 주말루안이라는 비치가 있는데, 입장료를 1 0 0페소만 내면 갈수 있다고 해서 한번 예쁜 비치, 사실 알로나 비치가 그렇게 예쁜 비치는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예쁜 비치는 한번 보고 가면 좋지 않을까 해서, 거기도 있다가 가볼 생각이에요. 거기도 갔다가 뭐품 마사지도 갔고, 듀말로 안 비치, 듀말로 안 비치, 예? 啊，然后、oh,。 Over there? Over there? Oh, my wife, my wife. Ah, oh, okay, okay, okay. okay. Oh. Okay. Why? Because I'm ഇതൊക്കെ കേൾക്കുമ്പോൾ t h a 와, 듀말루한 빛이다. 여기가 되게 한적하다고, 그리고 되게 사람도 없고 깨끗하고 예쁜 빛이라고 해서 왔는데, 어. 근데 이제 혼자 뭐 하지? 이게 선베드도 앉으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나 혼자 모래밭에 앉아있어야 되나? 왜냐면 제가 오늘 흰 치마바지를 입고 와가지고 바닥에 앉기는 싫은데 컵이나 카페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헉, 대박! 너무 예쁘다. 헉, 알로나 비치는 그냥 그랬는데, 왜 <laughs> 대박이구나. 앉긴앉았는데 개미랑 걸레가 모래사장에 되게 많은 것 같아. <laughs> 당황스러워요. 아 치마 입었는데, 아... 이 아... 아... 뻐 아... 뻐 친구들이 아... 른 아... 아... 왜? No, no. 아... 티스트 아...

아 h I'm n t 이렇게 복잡이는해변가 약간 더 벗어나면 훨씬 한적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여기 천국이다 아, 하루만 더 있었다면 당장 수영복 가지러 갔다가 와서 여기서 놀았을 텐데 오늘 밤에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너무 예쁘다. 안 왔으면 정말 후회했을 뻔했어요. Yes. Can I s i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건 솔? y e 네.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원 망고 주스, 플리스? 망고다, 아, 망고 주스. 망고? 망고 주스? y yes. e yes. 네. 아, 네. <laughs> you can sit over there on s u 아, h a n k you. 대박. 어 여기 선베드에 앉을 수 있는 호텔 찾았다. 이렇게 조금만 벗어나면 아무도 없는 비치를 만날 수 있거든요. 사람이 진짜 없어. 아, 여기 너무 천국 같다 진짜. 보니까 필리핀이 가족 중심적이잖아요. 그래서 가족 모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그 아가들도 다른 먼 지역에서 놀러 온것 같고, 옆에는 가족들끼리 노래방 이용을 하고 있다는 진짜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필리핀 사람들이 그 나성의 매력이 있어. 밝고 너무 친화적이고 되게 사람 마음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참... 혼자 여행 오게 되더라도 무서울 게 없는 동네인 것 같아요 야옹이 아이고 예뻐라 야아 예뻐. 야옹. 아, 오, 엄청 빨리 오셨다. Thank you. 아. 아저씨가 일찍 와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니. 저는 그냥 호객쪽툭이호객 가시는 호객 분인 줄 알고 무시하고 지나갔는데. 스크럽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와, 내부가 되게 고급지고.